안녕하세요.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이걸 지금 왜 보여드리냐면요. 이제 우리가 그 코바늘, 코바늘 뜨개질을 할 때, 음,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이렇게 무늬를 이렇게 넣잖아요. 무늬를 넣으면 지금 이쪽 두 개를 똑같은 무늬를 떴는데 지금 뭐가 약간 다르죠. 뭘 알려드리고 싶으냐면요. 이제 이런 무늬를 뜰 때 이런 모티브를 이렇게 뜨잖아요. 모눈을 뜰 때, 이런 모눈을 뜰 때 이제 여기 이렇게 빈칸, 빈칸하고 한길 긴뜨기를 해서 무늬를 이렇게 만들 때 이상하게 달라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제 한길 긴뜨기가 여러 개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개 하는, 하는 곳하고 이런 그냥 빈칸, 빈칸 모눈을 뜰 때하고 이상하게 여기가 막 늘어나요. 이 한길 긴뜨기를 여러 개 해서 이제 무늬를 만들잖아요. 요렇게 작은 무늬 할 때는 괜찮은데 요렇게 여러 개 한길 긴뜨기를 하면서 무늬를 만들 때는 하고 나면 여기가 막 이만큼 늘어나 가지고 나중에 여기 이제 빈칸을 할 때는 이상해져요. 그래서 지금, 지금 여기 밑에는 지금 좀 좁은데 여기 가면서 무늬를 하는 곳에 가면서 이렇게 늘어났어요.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살짝 잡아놨는데 이렇게 늘어났어요. 이렇게 늘어나 가지고 이상하죠. 이상해요. 그래서 얘는 이제 그대로 제가 이제 음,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뜨면 되겠다 그 생각 하기 전에 그런 식으로 뜬 거고, 이거는 그렇게 뜬 거고, 얘는 이제 아, 이 방법으로 뜨면 되겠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뜬 거고, 얘는 지금 손을 안 봤거든요. 그대로 있거든요. 그대로 있는데 칸도 그대로 됐어요. 밑에 단하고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고 중간에도 거의 똑같아요. 근데 얘는 이제 여기 무늬하는, 여기 이제 한길 긴뜨기 여러 개 하는 이 무늬가 늘어나 가지고 이상하게 동그랗게 돼 있죠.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이봐, 이봐요. 그래가지고 이 길이도 안 맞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늘어나지 않게 하는, 네, 그런 방법, 네, 그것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기 무늬할 때, 한길 긴뜨기 무늬할 때는요, 한길 긴뜨기를 작게 빼세요. 작게. 이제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지 않게 하는 게, 하는 것이 이제 이 부분에 한길 긴뜨기 하는 부분, 무늬 넣는 부분이 늘어나지 않게 하는 네, 방법은 저는 이렇게 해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무늬를 뜨죠. 여기에서 이제 한길 긴뜨기 무늬를 떠요. 이렇게 무늬를 뜰 때 짧게 빼세요. 바늘을 짧게. 그래서 길이를 짧게, 한길 긴뜨기 길이를 짧게 이렇게 짧게, 또 이렇게 좀 짧게 뺀다는 생각을 하면서 신경을 조금 쓰면서 그렇게 하시면, 네, 이렇게 그렇게 하면 요렇게 늘어나지 않아요. 요렇게 늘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무늬는 지금 무늬가 작으니까 그런데 큰, 어, 큰 작품을 뜰 때, 그럴 때는 무늬가 엄청 많잖아요. 이 한길 긴뜨기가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이, 정, 정말 막 이상해져요. 이 작품이. 그래서 칸을 막 메꿀 때, 칸을 메꿀 때는 한길 긴뜨기 할 때 코를 이렇게 짧게, 예. 물론 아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겠죠. 그렇지만 모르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코를 짧게 이렇게 하면 네, 그런 게 아마 적을 거예요. 막 늘어나는. 그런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모눈을 뜨죠. 이렇게 모눈을 뜰 때는 그냥 내가 뜨는 평상시대로 이렇게 뜨면 되고, 또 이제 여기 와서 칸을 메꿀 때는 또 짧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짧게 하면 네, 안 늘어납니다. 조금 덜 늘어납니다. 분명히. 예, 그래서 지금 얘는 지금 아주 이렇게 만져봐도 여기가 늘어남이 별로 적어요. 늘어남이 별로 적은데 얘는 막 이렇게 늘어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막 늘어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예, 뭔가 이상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아마 조금 덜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위에 부분에 가서 모눈뜨기를 했는데 이렇게 단지처럼 돼 있어요.
분명히 네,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 아마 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주 편안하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이제 이건 이제 이쪽 부분, 맨 가해 부분 하실 때, 맨 가해 부분 할 때 이제 여기에서 시작을 하죠. 시작을 하면 보통 이제 사슬코를 다섯 개 하죠. 기둥코 세 코에다가 건너가는 코 두 코 포함해서 다섯 코를 하죠. 다섯 코를 해서 이렇게 모눈을 만들죠. 이렇게 모눈을 만드는데 그렇게 만든 이쪽이 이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막 늘어나요. 이제 물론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죠? 그렇지만 예, 요렇게 되시는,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막, 막 늘어나요. 늘어나는데 지금 얘는 지금 여기 이제 사슬 다섯 코를 한, 한 것이에요. 사슬 다섯 코를 한 것이고 얘는 이제 여기도 신경을 쓰면서 이 부분도 신경을 써서 사슬 네 코만 했어요. 네 코만 하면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네 코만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모눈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모눈을 만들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건너가, 이제 돌려서 할 때 또 이쪽에도 사슬 네 코만 하고 예, 이렇게 건너갔죠. 이렇게 건너갔으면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이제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 할 때 그럼 바늘을 어디다 넣느냐. 여기가 지금 사슬 네 코만 있는데 그러면 바늘을 이쪽 부분에서 두 번째 코에, 예, 이쪽 부분에서 두 번째 코에다 넣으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슬 두 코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데가 다 사슬 두 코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사슬 두 코를 두고 이 부분에서 사슬 한 코, 한 코만 두고 두 번째 코에다가 네, 한길 긴뜨기를 하면 되죠. 그리고 또 이렇게 돌려서 갈 때 또 사슬 네 코만 하고 네, 또 이쪽 부분의 끝 부분에 와서도 반대쪽 부분에 와서도 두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많이 늘어나지 않아요. 네. 얘는 지금 엄청 늘어나 있거든요. 엄청 늘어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그렇게 해서 작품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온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죠. 만약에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해보고 아, 아니다 싶으면 또 내가 하는 대로 하는 방식대로 하면 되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해봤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싶어, 싶어서 네. 그래서 네, 알려드리는 거죠. 예, 똑같은 무늬예요. 똑같은 무늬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조금이나마 네, 도움이 됐으면 네, 참 좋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요.